삶이 벅차고 힘겨울 때 우리는 어디에서 위로와 힘을 얻을 수 있을까요? 때로는 한밤중에 잠에서 깨어 알 수 없는 불안감에 휩싸이기도 하고 우리를 둘러싼 세상의 갈등과 소음 속에서 어떻게든 버텨낼 힘이 필요하다고 느끼곤 합니다. 만약 우리 내면에서 결코 마르지 않는 힘과 격려의 샘이 솟아난다면 어떨까요? 오늘 우리는 성경이 말하는 바로 그 내면의 힘, 성령의 능력에 대한 깊고도 놀라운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기를 바라며 시작하기 전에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에게 이 귀한 지혜가 전달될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이야기는 인류의 가장 첫 시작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성경의 첫 책인 창세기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간을 창조하셨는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2장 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한낱 흙덩이에 불과했던 존재에게 하나님께서 당신의 생명, 그 거룩한 숨결을 불어넣으셨을 때 비로소 인간은 살아있는 존재, 즉 생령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인류의 첫 시작, 첫 번째 생명의 숨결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숨결이 없이는 인간은 그저 생명 없는 흙에 불과했습니다. 그리고 수천 년의 시간이 흐른 뒤 인류의 역사에는 또 다른, 그리고 더욱 놀라운 숨결의 순간이 찾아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이후입니다. 요한복음 20장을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모여있는 곳에 나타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당시 제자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문을 모두 걸어 잠그고 숨어 있었습니다. 극심한 공포와 절망에 사로잡혀 있었죠. 바로 그들 한가운데 예수님께서 나타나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신 후 그들을 향해 이렇게 행하셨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요한복음 20장 22절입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놀랍지 않으신가요? 마치 태초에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생명의 숨을 불어넣으셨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새로운 영적 생명의 숨결을 불어넣으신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상징이 아니었습니다. 죄와 죽음의 권세 아래 있던 옛 사람이 죽고 하나님의 영으로 살아가는 새로운 피조물이 탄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우리가 거듭남이라고 부르는 놀라운 영적 재창조의 순간이었죠. 이로써 제자들은 인간적인 존재를 넘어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영을 모신 특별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그들의 노력이나 자격으로 얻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선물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영을 받은 제자들에게 아주 중요한 명령을 내리십니다. 누가복음 24장 49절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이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새로운 생명을 받았지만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위로부터 오는 능력, 즉 성령의 권능이 필요했습니다. 이것은 마치 새로운 자동차의 엔진은 장착되었지만 아직 주유가 되지 않은 것과 같습니다. 생명은 있지만 세상을 향해 나아갈 힘과 동력이 부족한 상태였죠. 성경은 이 과정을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의 여정을 통해 아름답게 보여줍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죄의 노예로 살아가는 모습을 상징합니다. 그들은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발라 죽음의 재앙을 피하고 이집트를 탈출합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가 죄에서 구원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집트를 나온 그들 앞에는 거대한 홍해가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홍해를 건너며 첫 번째 세례, 즉 모세의 세례를 경험합니다. 이는 우리가 물로 세례를 받으며 죄의 세상과 단절하는 것을 상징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최종 목적지는 홍해 건너편 광야가 아니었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기 직전 그들은 또 하나의 물을 건너야 했습니다. 바로 요단강이었습니다. 홍해가 고여있는 바다였다면 요단강은 세차게 흐르는 강이었습니다. 성경에서 강은 종종 성령의 흐름을 상징합니다. 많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 두 번째 세례, 즉 요단강을 건너 약속의 땅으로 들어갔습니다. 이 두 번째 세례가 바로 오늘 우리가 이야기하는 성령 세례, 즉 성령으로 충만해지는 경험을 상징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세례 요한이 물로 세례를 준 것과 달리 그들은 성령으로 세례를 받게 될 것이라는 약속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오순절날 약 120명의 성도가 한마음으로 기도에 힘쓰고 있을 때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리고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각 사람 위에 임했습니다. 사도행전 2장 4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이것이 바로 교회의 시작이었습니다. 두려움에 떨던 제자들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담대한 증인으로 바뀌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들은 위로부터 오는 능력을 덧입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때 나타나는 다른 언어, 즉 방언이란 무엇일까요? 이것은 성령의 9가지 은사 중 매우 특별한 위치를 차지합니다. 고린도전서 14장 4절은 그 비밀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우나니, 다른 대부분의 은사, 예를 들어 예언이나 치유, 지혜의 말씀 같은 것들은 다른 사람과 교회를 세우기 위해 주어집니다. 하지만 방언은 유일하게 그것을 사용하는 자기 자신을 영적으로 세우고 강하게 만드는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중 누가 스스로 강해지고 격려받고 세워질 필요가 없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끊임없이 영적인 힘이 필요합니다. 방언 기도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내면의 발전기와 같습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지치고 고갈될 때 이 기도를 통해 우리의 영은 새롭게 충전되고 생각은 명료해지며 무거운 짐들이 벗겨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더 깊은 신비는 이것입니다. 우리가 방언으로 기도할 때 우리는 사람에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직접 말하는 것이라고 성경은 가르칩니다. 우리의 이성을 거치지 않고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직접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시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에는 놀라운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하신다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간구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제 그림을 그려보십시오. 하늘 보좌에서는 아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는 바로 내 안에서 성령께서 나를 위해 중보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나는 무엇을 하는 존재일까요? 우리가 성령 안에서 기도하기 위해 우리의 의지와 목소리를 내어드릴 때 우리는 이 거룩한 중보기도에 동참하게 됩니다. 내 목소리를 통해 성령의 기도가 아버지께 전달되고 아들의 중보기도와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부, 성자, 성령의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구원의 역사에 우리 인간이 동참하는 가장 영광스러운 순간 중 하나입니다. 우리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우리 자신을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계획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에 우리를 맞추는 과정입니다. 성령 세례는 어떤 초인적인 힘을 가진 소수에게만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격 없는 우리에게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때로는 번개처럼 강렬하게 임하기도 하지만 많은 경우 아주 부드럽고 온화한 임재로 다가옵니다. 중요한 것은 얼마나 갈망하고 구하는가에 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 각자의 삶에 새로운 영적 갈망을 불러일으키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힘과 지혜만으로는 살아갈 수 없는 이 세상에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며 결코 마르지 않는 힘의 근원이 되어주시는 성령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분은 우리를 위로하시고 가르치시며 우리가 알지 못하는 바를 위해 기도해 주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강하게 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에 증거하는 능력 있는 삶을 살게 하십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선물을 구하십시오. 이미 그 선물을 받으셨다면 매일의 삶 속에서 그 능력을 사용하십시오. 잠에서 깨어날 때, 어려운 문제에 직면했을 때, 기쁨이 넘칠 때, 언제 어디서든 여러분의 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의 삶이 위로부터 오는 능력으로 가득 채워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모든 길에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성령의 능력이 함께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